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. 이거 뒤에 고마워, 얘들아.
만났습니다.
꼭 브이로그에 나와야 돼.
아니, 이거 사줘.
그렇지.
<laughs> 뭐가 예뻐.
편집하면 되니. 거기에 잘 맞춰.
아, 이런 것도 있네.
아빠 그만 만들으래.
아, <laughs> 나는 이거.
네 개 했어, 네 개.
이거에
파란색인데?
아, 이걸 먼저 돌려야 돼.
아,
이거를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펜 검은색 어, 제일 많이 쓰는 게 어, 이거 맞지? 그 다음에 이거 어, 넣었어. 멈춰? 아, 이쪽 이렇게 하는 거야. 오.
근데 색 치우는 걸 잘하는 친구에게 칭찬을 해주세요. 아, 원래 그래야 돼.
어, 오천 원, 오천 원. 아, 큰 거 사. 어, 이것도 예쁘다.
예쁜데 쬐꼬매.
백이십에 구십.
백이십 곱하기 구십?
이거 백오십에 백팔십.
아, 그게 낫다. 큰 게 낫지. 어, 그래도 예쁜 거 하고 싶은데.
이거 안 돼?
그러면은 이거 하고 오가 이거 위에 깔아.
어, 좋아.
좋다, 좋다. 내 오기용으로 이거 하나 살까?
어.
이거 은박지거든.
아, 그래?
사람. 먹고 싶긴 한데 상관없어. 에그?
에그.
에그 다섯 개? 저희 에그타르트 반. 감사합니다. 네, 저게 나와. 은색이.
난 안 나오지롱.
되게 잘 나와. 언니 빨리 들어.
들어, 들어, 들어.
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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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<laughs> 급해.
야, 노래 부르지 마. 그냥 부르. 하나, 둘, 셋, 짠.
근데 나 그거야?
럼선.
맛있겠다.
화룡점정. 얼었어요. 얼었어. 슈가프리. 내일을 가볍게.
얼굴?
마스크 씻고 나.
블라블라블라. 아 진짜 웃겨. 이거 재은 언니 오는 거 찍으면 되겠다.
그래, 그래, 좋다.
완전 유튜버 모드. 짱 웃겨. 우리 다른 사람 보고 언니인가? 이러고 있어. 안녕하세요. 빠라바라빠. 사진 찍어놔야지.
들어오세요, 우리 집이야.
아,
좋다.
아 여기 어, 바로 붙어있네? 화장실이?
근데 되게 좋다.
잠깐만. 약간 모텔 같지 않아? <laughs> 느낌이?
어.
라한호텔 좋았네.
어, 라한호텔 투네? 아, 근데 라한호텔이 더 좋았어, 알지?
아니 거기 훨씬 좋았지.
<laughs> 거기 세면대도 두 개였다?
거기 넓었잖아.
응, 맞아. 괜찮아, 여기 서울이잖아.
그래. 월발해서 일단.
좀 잔인한 게 다 있네.
그래, view도 보자.
그래, view, view, 예.
view 과연, 어, 어, 나쁘지 않아.
역시
예, <laughs> 도시 view.
어, 어!
<laughs> 무슨 view야 이거?
완전.
아, 나, 저, 나, 남산 아니야?
아니, 심지어 창, 창이. 어, 남산.
아닌가?
어, 남산 view다.
아니, 근데 창이 만들어져서 나 많았네?
그러게.
어, 나온다, 우리 얼굴.
이러고 있는데 사람들 만나기.
아, 어떡하지? 벌써 배고.
어느 정도 따라? 조금씩 따를까? 조금씩 하고.
그것보다 조금만 더. 어, 그만큼 해.
언니 잠깐만.
이만큼?
다, 혼, 다 가고 저 혼자 남아서 이제 점심 먹고 대학로 빨래 보러 갈 거예요. 대학로 빨래 보러 갈 거예요. 즉흥, 즉흥, 즉흥. 삼십 분 전에 예매했습니다. 안녕.
근데 안 되겠다.
안 되겠다.
내일 없으니까 잠깐 조금.